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열린부동산입니다. 정부는 일월 이십구일 주택 대량 공급 발표를 하였는데요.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공급 물량을 기존 육천 가구에서 일만 가구로 확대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용산구는 팔십 퍼센트 이상 개발할 땅으로 개발의 속도를 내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함에도 지금까지 각 정부에서 미뤄왔던 실책이라고 보여집니다. 용산구 부동산 중에서 우열을 가린다면 한남뉴타운을 빼고 용산구 부동산을 논할 수는 없습니다. 한남뉴타운, 더 파크사이드 서울, 용산 에테르노 등 한강과 용산공원을 접하고 있는 부동산을 위주로 우리나라 최고의 부동산을 견인할 것은 당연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한강과 용산공원에 인접해 있는 한남 오 구역 매물을 소개합니다. 유형은 나대지로 매매가 백이십억 원입니다. 예상 감평은 팔십억 원이며 본 나대지 매물은 주택수에서 제외되므로 취득세는 중과되지 않고 단일세율 사 점 육 퍼센트 적용됩니다. 예상 분양 타입은 현재 조합 계획안으로 원 플러스 원 가능하며 대림 디엘이엔씨 대한설계의 펜트 삼십오 세대 순위 안에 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 매물은 대출 가능합니다. 두 번째 한남 오 구역 근생주택입니다. 매매가 팔십삼억 원, 예상 감평 오십일억 원, 매도자 근저당 이십오억 원입니다. 초기 투자금 오십팔억 원입니다. 분양 타입은 백오십 타입 또는 원 플러스 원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현재 한남 뉴타운의 부동산을 매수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한남뉴타운 열린부동산의 노하우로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남뉴타운 조합원 상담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